천구백오십구 년 러시아 우랄산맥에서 아홉 명의 등산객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했다. 이들은 경험이 풍부한 등반가들이었지만 모두 기괴한 상태로 발견되었지. 사건 개요. 등산객들은 텐트를 안에서 찢고 급히 탈출한 흔적을 남겼다. 시신은 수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심각한 부상을 입은 채 발견되었다. 몇몇 시신은 골절과 내상을 입었지만 겉으로는 외상이 없었다. 한 여성은 혀와 눈이 사라진 상태로 발견되었다. 방사능 흔적까지 검출되었지만 살인 흔적은 없었다. 가능한 가설들. 자연재해설 눈사태나 강한 바람에 의해 발생한 사고. 군사실험 당시 소련의 비밀 실험이 연관되었을 가능성? 초자연적 현상 미확인 비행물체 혹은 외계인의 개입? 예티의 습격 지역 전설 속 설인이 등산객을 공격했을까? 이 사건은 육십 년이 넘게 지났지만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